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쉐보레 말리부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 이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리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관 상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지금 전체적으로 광이 들어가 있는 상태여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펄 자체도 굉장히 살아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앞 범퍼하고 후드 쪽에도 이제 뭐 심한 돌튀김이나 그런 부분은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논 램프 안에 HID 전구 들어가 있고, 미등하고 HID 전구 그리고 안개등 또한 양쪽 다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고요. 바로 운전석 휠하고 타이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30, 40% 남아 있어서 어느 정도까지 주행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한 1만 킬로 정도 주행하시고 점검 받아보시는 걸 권장해드리고, 휠 상태에 아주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하고 뒷도어 쪽에 보시면은 따로 심한 스크래치 흠집하고 문콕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남아있진 않아서 점검을 받아보시고 교체하시는 걸 권장해드리고, 휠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리부 차량 뒤쪽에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상위 트림으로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대류등 자체도 이제 이 말리부 차량의 특유의 대류등, 네모난 대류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후방 센서와 그리고 머플러는 두 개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어떻게 여냐, 바로 여기 이 뒤쪽 브레이크 점등 되는 전구 오른쪽에 보시면 조그마한 버튼이 있는데 누르면 바로 열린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적재 공간도, 이 차량은 대형 차량이어서 적재 공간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 옆에 삼각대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는, 자, 밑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하고 자켓 같이 장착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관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자라고 하면 이 뒷범퍼 쪽에 살짝 이렇게 미세한 스크래치 좀 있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앞도어하고 뒷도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어서 외관 상태는 이렇게 마무리해보고 엔진룸 열어서 바로 엔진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엔진 살펴보기 전에 소리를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휘발유 엔진을 탑재한 차량 치고도 굉장히 조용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 이제 엔진 떨림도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엔진 상태 양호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연료 필터와 흡기, 그리고 오른쪽으로 배터리와 퓨즈박스, 부동액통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퓨즈박스 앞쪽에 워셔액 주입구 있고요. 먼저 부동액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액은 적정량으로 들어가 있고 따로 교환하실 필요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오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적정량으로 들어가 있지만 지금 오일 상태는 그렇게 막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데, 이제 구매를 하시고 나서 만약에 주행을 하신다고 하시면 오일 교환을 해주시고 주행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엔진룸 마무리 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과 그리고 승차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리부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내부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시동을 잠깐 껐는데, 이렇게 시동을 걸면 마이링크가 들어가 있고 옵션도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키면은 마이링크 뜨면서 이제 순정 내비 들어가는데, 그리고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이제 실내 자체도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고 가죽도 브라운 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이제 실내 분위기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도어하고 그리고 여기 센터 fascia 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 ambient 무드등 들어가 있는 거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운전석하고 조수석 쪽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운전석 쪽 도어의 옵션들을 살펴보자면 윈도우 조작 버튼과 사이드미러 조작 버튼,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는 이제 전조등 조작 버튼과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이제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그리고 오디오 조작 기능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날로그와 조그만한 디스플레이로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좀 괜찮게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측후방 감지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드 미러에 이제 뭐 차가 다가온다고 하면은 불이 들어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위쪽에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순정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잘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주파수만 맞추면 네, 잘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조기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바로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온도를 바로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터도 굉장히 뜨거운 바람이 바로 나오고 있는데 이제 에어컨에서 바로 바꾸면은 좀 송풍이 바로 온도가 바뀐 게 아니고 송풍량이 좀 줄어들었다가 다시 세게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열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도어 락 버튼과 비상 점등 버튼, 그리고 후방 센서 on off 기능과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그리고 미끄럼 방지 버튼 같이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12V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 쪽에는 이제 이 수동 M 쪽으로 갖다 놓으면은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기아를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기능 들어가 있는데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안쪽으로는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에는 12V 시거잭과 AUX와 USB 포트 같이 들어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는데, armrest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내 살펴봤고, 이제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리부 차량 외관 상태부터 엔진룸 그리고 실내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쉐보레 말리부 2.4 LTZ 등급의 모델입니다. 그리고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4년식 2013년 11월 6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약 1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엔진하고 미션 쪽에 문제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고는 이제 조수석 쪽 휀다 판금이고 트렁크 lid, 이제 트렁크 여는 그 뚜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교환돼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차량은 단순 사고로 무사고, 단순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형차 중에서도 아주 저렴한 가격대인 490만 원을 자랑하고 있어서 이제 옵션도 풀옵션으로 들어가고, 이제 좀 중간 대형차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거는 진짜 선착순인 것 같아요. 이 차량 진짜 찾기 힘듭니다. 아무튼 진짜 절호의 찬스인 것 같고요. 네, 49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